명절을 앞둔 주일입니다. 가족, 친지들과 함께 만나 이제 행복한 설명절을 보내야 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주일에 제가 설교하던 여호수아서가 아니라 말과 언어 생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말과 언어를 통해서 사랑하는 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단단해지고 넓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런 마음을 담아서 언어가 축복이 되도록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마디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말의 영향력이 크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갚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를 잘못해서 천냥빚을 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말의 영향력은 큰 거죠. 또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존재와 능력이 담긴 창조의 언어입니다. 이처럼 말은 영향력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몇 해 전에 김윤나 작가가 말그릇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거기 보면요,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 말을 담아내는 그릇이 하나씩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그릇이 너무 작으면 금방 차고 넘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이 말그릇이 적으니까 금방 언어로 튀어나와 버리는 거죠. 기분이 말이 되고 감정이 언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듬어지지 않은 내 기분과 생각과 또 감정이 말로 나와버리니까 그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만들고 아픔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자는 말그릇을 넓혀야 한다, 크게 해야 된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언어가 되지 않고 감정이 언어가 되지 않도록 잘 정리되고 준비된 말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읽은 성경을 보면 말을 합당하게 사용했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는지를 볼 수 있는데요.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니라. 여러분, 아로새긴 은쟁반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그냥, 그냥 듣는 것 자체로도, 상상하는 자체로도 굉장히 아름답고 행복합니다. 근데 거기다요, 아로새긴 은쟁반에 위에다 뭘 놓는다고요? 금사과를 넣는데요. 듣기만 해도 기분 좋죠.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 경우에 합당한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 같은 말을 하는 사람, 경우에 합당한 말을, 사람, 말을 하는 사람, 그 언어는 듣는 사람에게 축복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은 어떠합니까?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 같은 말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방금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말그릇이 간장 종재기만 해서, 뭔지 아시죠? 너무 작아가지고 내 감정이 곧 말이 되고 내 기분이 곧 언어가 되면은 그냥 툭툭 튀어나오는 말 때문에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게다가 이번 주, 이번 주중에는요, 설명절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 친지들이 있을 터인데요. 여러분, 어떤 말을 주고 받으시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온 애들, 오랜만에 온 애들한테 너 결혼은 언제 할래? 이러면 안 옵니다, 여러분. 뭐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황이 안 되고. 또 너 취업 빨리 해야지. 아, 취업 빨리 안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말그릇을 키워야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말을 정리해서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사용하는 언어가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요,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해야 합니다. 일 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경우에 합당해야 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니라. 아멘. 이제 말을 해야 되죠. 항상 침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말을 해야 됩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해야 됩니다. 상황에 맞는 말, 상대방에게 적절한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음행 중에 붙들린 한 여인을 예수님 앞에 끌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고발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 여자가 현장에서 붙들렸습니다. 모세의 율법에는요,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판정하시겠습니까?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하는 말이에요. 돌로 치지 말라고 하면은 모세 율법을 위반한 것이 되고, 그러면 돌로 치라라고 하면은 자비가 없는 사람이 되니까 대중적 인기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의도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팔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돌로 치는 것 자체를 막질 않으십니다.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만약 예수님께서요, 여러분, 누가 감히 돌로 쳐 이러면은 싸움이 났을 거예요. 어, 모세 율법을 위반했다 그러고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싸우려고 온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상황을 다 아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필요하고 적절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예수님의 적절한 말 때문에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돌을 들지 않게 됐고요, 자기들도 어떻게 보면 유익하게 된 거죠. 또 그 여인 입장에서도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상황에 합당한 말은요, 모든 사람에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요, 경우에 합당한 말입니다. 김윤나 작가가 말그릇이라는 책에서 이제 이 말하는 사람 스피커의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요, 피구형으로 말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캐치볼형입니다. 피구형으로 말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피구해 보셨죠? 공으로 상대방을 맞추는 경기입니다. 세게 던져가지고 맞추는 게 피구입니다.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막 쏟아내는 거예요. 내가 한 말을 통해서 상대가 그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되어, 되어 있지 않는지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나는 내가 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형이 바로 피구형의 말입니다. 사람을 잡는 거죠. 이기려고 말하는 거죠. 상대방이 피 흘리고 어려움을 겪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언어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유형은 캐치볼 유형입니다. 여러분, 캐치볼은 야구할 때요, 두 사람이 조금 멀찌감치 서서 야구공을 서로 주거니 받거니 캐치볼 하는 거예요. 캐치볼은 사람이 공을 던지긴 하지만 상대방이 잡을 수 있도록 던집니다. 상대방의 상황을 보고 이 정도 공이면 받을 수 있겠거니 하면서 상대방의 준비를 보고 받을 수 있을 정도의 강도의 그런 타이밍으로 던지는 거죠. 말도 그렇게 하는 거죠. 상대방의 상황을 봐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말, 상대방이 들을 수 있는 말을 하는 거예요. 이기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들리려고 하는 말을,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윷놀이로 치면요, 우리는 윷놀이를 할 때 뭐 아니면 도죠. 뭐 아니면 도잖아요. 근데 이거는 피구형입니다. 근데 캐치볼형은요, 개나 걸도 괜찮아요. 전진할 수 있다면, 발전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그렇게 대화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피구형으로 말씀하십니까? 아니면 캐치볼형으로 말씀하십니까? 손 한번 들어볼까요? 마음속으로만 손을 드시, 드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분당에서 부목사로 있을 때요, 제가 살던 아파트에서 이제 차를 몰고 교회까지 가려면 한 거의 이십오 분, 삼십 분 가까이 걸렸습니다. 제가 차를 몰고 나올 때 이제 아파트 입구에서 바로 대로변을 만나서 그 대로변을 타면서 우회전을 해서 가, 이제 가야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아파트 입구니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거기서 우회전을 해서 이제 대로변을 타려고 하는데 바로 딱 그 자리에 보통 택시들이 몇 대 주차를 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차들이 나갈 때 불편하죠. 우회전해야 되는데 대로변에 택시가 주차해 있으면은 크게 돌아야 되니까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택시라든지 절대 주차하지 마십시오 라고 표지판도 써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날은 이제 제가 이제 좀 급해서 운전을 해서 나가려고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택시가 서 있어요. 근데 뭐 또 영업하시는 분들이니까 또 이해가 되죠. 근데 이제 그날따라 차도 많았어요. 그래서 운전을 해서 이제 우회, 우회전으로 이제 크게 들어가야 되는데 하다가 보니까 그만 제가 이렇게 우회전을 하다가 그 택시의 사이드 미러를 쳐버린 거예요. 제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여기 차 주차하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다 딱 주차를 해가지고 입주민이 이렇게 불편하게 사고가 나게 하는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택시 바로 앞에 주차를 하고 내리려고 하는데 차가 또 쌩쌩 많이 달려오니까 바로 못 내리고 한 이십 초 정도 운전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십 초 동안에 내 마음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비록 저 사람이 불법 주차를 한 것은 사실이지만 사고를 낸 것은 누가 냈습니까? 내가 냈잖아요. 저 사람이 받아야 될 벌은 불법 주차 스티커지만 사고에 대한 책임은 누가 있습니까? 내가 있잖아요. 이십 초 동안 그게 정리가 된 거예요. 대로변에 차들이 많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하차를 해서 택시로 갔습니다. 택시로 가니까 운전사 얼굴이 벌써 보이잖아요. 운전사도 벌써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나하고 한판 싸울 준비를. 지금 자기도 거기 주차하면 안 되는 거 알잖아요. 근데 지금 이 차 간에 접촉이 있었으니까 또 이제 뭐 제가 오니까 이제는 한판 붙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이제 일전을 불사하려고 딱 있는데 이제 윈도우가 딱 내려왔어요. 근데 제가 첫 말을 이렇게 했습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다친 데는 없으세요? 제가 그만 아파트에서 나오다가 사이드미러를 쳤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을 했어요. 그 말을 하니까 운전기사분이 굉장히 황당해 하시더라고요. 지금 막 싸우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그런 말을 하니까 잠시 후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잘한 것은 없죠. 원래 주차하면 안 되는데 제가 여기에 주차를 했네요. 그냥 가세요. 사이드미러는 제가 알아서 고치겠습니다. 딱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때 일이 떠올랐습니다. 원래는 저도 피구용으로 쏴붙이려고 했습니다. 그냥 어디 여기에 주차를 해가지고 지금 어 이렇게 사고가 나게 만드냐 딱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시간을 좀 가지니까 어쨌든 사고의 유발자는 저거든요. 그래서 피구용으로 말을 걸지 않고 캐치볼로 던졌습니다. 다치지 않았습니까? 캐치볼로 말을 던지니까 그분도 나한테 캐치볼로 던지는 거예요. 제가 받을 만한 말을 하는 거죠. 이러한 말이 서로에게 축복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상대의 상황을 살피면서 말을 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받을 수 있는 말을 해야 되는 거죠. 피구처럼 던지지 말고 캐치볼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피구로 던진 게 아닙니다. 캐치볼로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이 이렇게 한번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옆 사람이 이야기하십시오. 피구로 말하지 말고 캐치볼로 말합시다. 예, 그럴 때 우리의 언어가 축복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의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요, 때로는 침묵도 필요합니다. 이 번 함께 읽겠습니다. 때로는 침묵도 필요합니다. 잠언서 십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여기 보면 말이 많으면 뭐가, 뭐를 면하기 어렵습니까? 허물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완전하지 않거든요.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엇나가는 말도 있고 잘못 짚은 말도 있고 실수도 있고 잘못된 정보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하면 허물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공동번역 개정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이 많으면 실수하게 마련이고 지각 있는 사람은 입에 재갈을 물린다. 때로는 침묵이 훨씬 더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욥기가 나오죠. 거기 보면 욥이 갑작스러운 재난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던 욥의 친구들이 와서 위로를 합니다. 좋았습니다. 힘이 됐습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해요. 언제부터 문제입니까? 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말을 하다 보니까 이 정제되지 않은 말이 나오고 자기 판단이 나오니까 욥한테 자꾸 네가 이렇게 지금 고생하고 네가 이렇게 힘든 것은 다 네가 그럴 만한 상황이 있고 네가 죄 지은 것 때문이야. 자꾸 이제 그렇게 자꾸 판단하는 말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그 말이 욥에게 독이 되어버렸어요. 욥기 육 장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지금 친구랍시고 와서 하는 말이 욥에게 다 고통을 주는 말입니다. 틀린 말 하진 않잖아요. 친구들이 와서 다 나름대로 바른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일부러 와서 속이고 거짓말 하진 않잖아요. 자기 생각, 자기 기준에는 다 바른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옳은 말이 누군가에게는 고통스러운 말이 되는 거죠. 가시가 되고 독이 되었습니다. 차라리 침묵하면서 욥의 곁을 지켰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축복이 되려면요, 때로는 침묵이 필요한 순간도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맞는 말이라도 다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 옳은 말이 더 상처가 되고 더 파괴적이 될 수 있습니다. 침묵이 필요한 순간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침묵한다고 해서 손 놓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것 외, 언어 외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게리 채프만 박사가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을 썼는데요. 거기에 보면 사랑에는 다섯 가지 방식의 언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사랑한다라고 하면 언어잖아요. 말이지 않습니까? 말로 사랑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요, 상대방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때 사랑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한테는 아무리 말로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도 효과가 없습니다. 함께 있어줄 때 사랑을 느낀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요, 선물을 주고받을 때 사랑을 느낀답니다. 물질적인 가치를 넘어서 그를 생각하면서 준비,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주고받을 때 사랑을 느낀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요, 봉사해 줄 때 사랑을 느낀다는 거예요. 아무리 말로 사랑한다 사랑한다가 아니라 집에 가서 설거지 한번 해줄 때, 아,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말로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말로는 침묵해도요, 함께 시간을 보내주는 것을 통해 사랑을 표현할 수 있고, 정성이 담긴 선물을 통해 사랑을 표현할 수 있고, 봉사를 통해서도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침묵이라고 해서 입을 닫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아프리카의 유명한 선교사이자 의사인 리빙스톤은 십육 년 동안의 아프리카 선교사역을 잠시 내려놓고 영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교에서 그에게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궁금했죠. 과연 그렇게 유명한 리빙스톤이 어떤 선교사님, 어떤 의사이기에 이렇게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하는가? 사람들이 궁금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마침내 리빙스톤이 강단에 서서 뭔가 이제 연설을 해야 되는데 그냥 강단에 올라서서 가만히 있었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이 벌써 감동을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풍토병에 걸려서 몸이 병약해져 있었고요. 맹수의 습격 때문에 팔도 다쳤습니다. 그냥 입술로 연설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삶으로 살아왔던 그 모습 자체로 거기에 서 있는 것 자체가 연설이 된 거죠. 때로는 침묵이 가장 위대한 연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수련회를 떠났습니다. 제가 이제 교회에 나와 있다가 아이들 출발할 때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애들이 먼저 버스에 탑승을 하고 제가 올라가서 이제 기도를 해줬는데 애들이 굉장히 예의가 바르더라고요. 제가, 너, 제가 너희들 참 잘 다녀와라, 좋은 시간 되라, 사랑한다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목사님 감사합니다 인사를 해요. 그러고 나서 제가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너희들 갈 때 간식 사 먹으라면서 봉투를 줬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두 번째는 막 이제 한 열 배쯤 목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침묵 속에서, 침묵 속에서 지갑을 여는 게 더 큰 메시지잖아요. 뭐 말로 백마디 사랑한다, 너희들은 우리의 미래다, 뭐 백마디 말로 무슨 필요합니까? 지갑을 여는 게 애들한테는 사랑의 표현이잖아요. 치료 중에 가장 큰 치료가 금융치료라 그러더라고요. 말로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입은 다물되 다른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때로는 지갑을 열고, 때로는 봉사를 하고, 때로는 함께하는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언어가 축복이 되고 있습니까? 때로는 여러분 침묵을 선택하십시오. 상대를 위한다는 백마디 말보다 함께하는 시간을 내주시고요. 또 많은 말보다 상대를 위해서 정성이 담긴 선물을 준비하십시오. 또 때로는 입을 다물고 그들을 향한 봉사와 물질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침묵 속에서 더 빛나는 새로운 하나님의 언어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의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말에 사랑을 실어야 합니다. 삼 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을 실어야 합니다. 앞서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두 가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해야 합니다. 말은 피구가 아닙니다. 캐치볼입니다. 상대가 있고 상황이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을 해줘야 합니다. 우리의 말그릇을 크게 해서 우리의 감정과 기분이 언어가 되지 않게 하시고 준비되고 저 사람에게도 유익하고 나에게도 필요한 언어를 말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말이 축복이 됩니다. 둘째로 우리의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요, 때로는 침묵을 선택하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욥의 친구를 보십시오. 말이 많으니까 허물도 많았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위대한 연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침묵하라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방치하는 뜻도 아닙니다. 말 대신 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어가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언어에 사랑을 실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기 보면 방언과 천사의 말이 나옵니다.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는요, 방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방언은 우리 인간의 목소리에 하늘의 진리를 담아서 전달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제 천사의 말이라고도 했습니다. 신비로운 은사죠. 근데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아무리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쓸데없다는 겁니다. 또 소리나는 구리와 같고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고 했습니다. 소리나는 구리는 당시에 야외 극장에서 이제 행사에 또 연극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요즘으로 치면 징과 같은 기구입니다. 당시 신비 종교에서 이제 주로 사용을 했는데 선율을 만들어내지는 못하죠. 계속 반복적으로 치면 귀에 거슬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언어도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사랑이라는 동기가 없으면요, 그 말은 거슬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말에는 반드시 사랑이 깃들어져야 되고 사랑이 장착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유익이 되고 그래야 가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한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의 겉옷 가를 만집니다. 모르게 만진 거죠. 왜냐하면 혈루증은 부정한 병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과 터치가 되면 안 됩니다. 만약에 그 자리에 이 여인이 왔다는 사실을 알면 다른 사람들이 쫓아내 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모르게 뒤로 가서 겉옷의 가를 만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돌이켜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그녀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딸아 안심하라. 얼마나 따뜻한 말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 여인한테요, 이 혈루증 걸린 사람아, 병명을 가지고 그 사람을 지칭해요. 무슨 병자, 무슨 병자, 여기 있지 말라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탁 돌아보시면서 깜짝 놀랐을 거 아닙니까? 이 혈루병 걸린 여인아, 왜 여기 있느냐 이 말할 줄 알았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딸아 안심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말은요, 따뜻합니다. 온기가 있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따뜻하고 온기가 있고 사랑이 있는 말이 한 사람을 위로하고 살리고 그의 인생이 축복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의 온도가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이기주 작가가요, 언어에도 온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공감이 가죠. 따뜻한 언어는 사람의 마음을 녹입니다. 또 반면에 차가운 언어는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 언어에도 온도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옳은 말을 하고 좋은 말을 하고 바른 말을 하려고는 굉장히 애를 씁니다. 맞습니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옳고 좋고 바른 말을 하는 우리의 마음의 온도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꽹과리와 진과 같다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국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은요, 내가 얼마나 옳은 말, 바른 말, 좋은 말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 말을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옳은 말, 좋은 말, 바른 말 하려다가요, 많은 사람의 상처 주고 피해를 입힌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조금 말을 어눌하고 좀 말을 덜해도 사랑이 담긴 한마디를 할 수 있다면 일만 마디 스승의 말보다 사랑이 담긴 아비의 말 한마디가 훨씬 우리의 삶을 살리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의 온도는 어떠합니까? 혹시 좋은 말, 옳은 말, 바른 말을 하기에는 힘을 쓰지만 그 말에 사랑을 담는 데는 무관심하지 않으십니까? 사도 바울의 경고를 들으십시오. 천사의 논리와 정말 대단한 말을 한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입니다. 사랑이 없는 진리, 사랑이 없는 옳음은 성도의 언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설명절입니다. 가족 친지들을 만나게 될 터인데요. 여러분, 우리의 언어가 이번 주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전하는 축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십시오. 피구가 아니라 캐치볼을, 캐치볼의 말을 하십시오. 그리고 때로는 침묵을 선택하고 말이 아닌 다른 것들로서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표현하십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슨 말을 할지보다는 이 말을 듣는 사람을 사랑하는데, 사랑이 묻어나는 말을 하는데 애쓰셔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 모든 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